슬라임을 해보겠습니다.
들어갔어. 이건 절호의 찬스야!
높아질 경우 한미도 대응 수위를 높여 전략 자산을 전개할 가능성을 열어둔 것으로 보입니다.
십 분 동안 안 나올 거야. 지금이 기회야. 빨리 가! 예! 거길 열면 라면이 있을 거야.
뉴스
어우,
자, 특히 북한이 미사일을 발사한 시점, 바이든 대통령이 쿼드 정상회담과 한미 정상회담에서 북한에 대한 강경 대응 방침을 천명한 뒤에 뭐라 반응했는지 미국 반응 워싱턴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주 투명 흰색이고요. 기뻐 소리 들려줄게.
왕종명 특파원, 자, 반응이 짤막하게 나왔네요.
네, 북한이 아이씨비엠을 발사한 아침 여섯 시 바이든 대통령은 귀국행 전용기에 타고 있었고 태평양 상공에서 경보를 받았습니다. 어, 따로 입장을 내지는 않았고요. 대신 발사 직후에 인도 태평양 사령부에서 위협이 되진 않지만 정세를 불안정하게 만든다는 짤막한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이후 한미 사이 외교장관, 안보실, 북핵대표 여러 단위에서 규탄 입장을 확인하고 국무부도 기자들 서면 질의에 답하긴 했지만 아, 바이든 행정부가 아이씨비엠을 처음 경험한 삼월 이십사일 백악관이 이례적으로 새벽 시간에 별도의 규탄 성명을 발표.